네, 오늘 주신 하나님의 말씀 시편 제구십일 편 말씀입니다. 시편 구십일 편이고요. 일 절부터 십, 십육 절까지 말씀이고, 네, 일 절부터 삼 절까지만 읽겠습니다. 일 절, 이 절, 삼 절 우리 같이 한 목소리로 천천히 읽겠습니다. 시작. 지존자의 은밀한 곳에 거주하며 전능자의 그늘 아래에 사는 자여, 나는 여호와를 향하여 말하기를 그는 나의 피난처요 나의 요새요 내가 의뢰하는 하나님이라 하리니, 이는 그가 너를 새 사냥꾼의 올무에서와 심한 전염병에서 건지실 것임이로다. 아멘. 오늘 시편 구십일 편인데요. 오늘 시편 구십일 편은 어떤 사람이 하나님의 도우심과 보호하심을 원할 때 옆에서 조언하면서 격려해주는 내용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시를 지혜시라고 하죠. 누군가 어떤 상대가 있어서 그에게 조언을 할 뿐 아니라 사실은 자기 자신에게 조언하는 내용일 수도 있습니다. 자기 자신에게 신앙으로 격려하는 것이죠. 격려하는 것뿐만이 아니라 다짐과 결단을 촉구하는 그런 내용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마치 어떤 일을 할 때 스스로 자기 자신에게 암시하듯이, 야, 넌 할 수 있어. 힘내. 하나님이 함께 하셔. 여호와 하나님이 나의 힘이 되셔. 하나님이 나를 도와주셔. 하나님이 지금 너의 손을 잡고 계시잖아. 하나님이 너의 앞뒤 좌우에 함께 계셔. 화이팅! 자기 자신에게 이렇게 하는 것과 비슷한 것입니다. 스스로 그렇게 암시를 하는 거죠. 확인해 볼까요? 일 절에 보니까요. 전능자의 그늘 아래 사는 자여. 어떤 사람 또는 자기 자신을 부르는 거죠. 이 절을 보십시오. 그 사람에게 조언하듯이 나는 여호와를 향하여 말하기를 그는 나의 피난처요 나의 요새요 내가 의뢰하는 하나님이라 하리니. 삼 절 그가 너를 건지실 것이고, 사 절 그가 너를 내가 그의 날개 아래에 피하리로다. 오 절에 보세요. 너는 밤에 찾아오는 공포와 낮에 날아드는 화살과, 육 절 어두울 때 퍼지는 전염병과 밝을 때 닥쳐오는 재앙을 두려워하지 아니하리라. 칠 절에 천명이 네 왼쪽에 만 명이 너 오른쪽에 엎드러지나 너는 안전할 거야. 팔 절에 오직 너는 똑똑히 보리니, 구 절 내가 말하기를, 십 절에 화가 네게 미치지 못하며 네 장막에 가까이 못 오지 못하리, 못할 것이다. 십일 절 그가 너를 위하여 네 모든 길에서, 십일 절 천사, 십이 절에 천사들이 너를 붙들어 줄 것이다. 십삼 절 내가 독사, 사자와 독사를 밟을 거야. 그 다음에는요, 하나님이 응답하셔요. 십사 절에 내가 그를 건지리니 내가 그를 높이리라.
십오 절 내가 그에게 응답하리라. 십육 절 내가 그를 장수하게 하고 만족하게 하고 구원을 보이리라. 계속해서 내가 그를 그에게 반복되고 있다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것은 시편 기자가 자신을 향해서 고백하는 것이고, 시편 기자가 오늘 시편을 읽고 있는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거고, 하나님이 시편 기자를 통해서 지금 성경을 읽고 있는 나에게 그리고 우리 성도들에게 말씀하시는 것이다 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만큼 하나님이 나에게 여러분에게 관심이 많다는 것이죠. 당신이 무엇을 먹고 무엇을 마시고 어떤 옷을 입고 있는지, 사실은 내가 오늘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 무엇을 입을까를 걱정하는 것보다 우리 하나님이 내 사랑하는 자녀에게 오늘 무엇을 먹게 할까, 무엇을 마시게 할까, 무엇을 입힐까, 우리 하나님이 훨씬 더 고민을 많이 하신다는 거예요. 우리 하나님이 내가 오늘 그에게 무엇을 공급해 줄까, 내가 걱정하는 것보다 우리 하나님이 훨씬 더 많이 공급해요. 훨씬 더 많이 걱정하신다는 거예요. 그래서 마태복음 육 장 삼십일 절에 이렇게 말씀하는 거죠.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 마실까 염려하지 말라. 그런 것은 나 하나님의 염려, 나 하나님이 염려하고 공급하겠다는 거죠. 그러니 너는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말씀하시는 겁니다. 우리의 좋은 아버지가 되시는 여호와 하나님이 나의 일거수일투족, 나의 모든 생각과 말과 행동에 관심을 갖고 계시고 내 입에 하나님의, 내 입에 하나님의 귀를 바짝 대시고요, 나의 모든 간구를 듣고 계시고 응답하시기를 즐거워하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이 나의 모든 것에 관심을 갖고 계신 것처럼 나는 하나님의 나라에 온전한 관심을 가지시기를 축복합니다. 계속해서 믿음으로 자신을 격려할 뿐 아니라 내 곁에 있는 형제와 자매를 격려해 주십시오. 마태복음 십 장 십이 절 십삼 절에 보면요, 또 그 집에 들어가면서 평안하기를 빌라. 그 집이 이에 합당하면 너의 빈 평안이 거기 임할 것이요, 만일 합당하지 아니하면 그 평안이 너에게 돌아올 것이라. 어떤 상황이든지 누구를 만나든지 평안을 빌고 축복을 빌어보시기 바랍니다. 만약 그 사람이 그 평안과 축복 받기에 합당하지 않으면 내가 빌어준 축복이, 내가 빌어준 평안이 나에게 돌아온다는 거예요. 저와 여러분이 나 자신을 축복하고 또 나에게 가장 가까이 있는 이웃을 축복하는 축복의 사람이 되어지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뿐만 아니라 나의 모든 상황과 형편 가운데 함께 하시는 하나님, 나의 모든 말과 행동과 생각을 다 아시고 들여다보시는 하나님 앞에서 정직하고 성실한 믿음의 살, 믿음의 삶을 살아낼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나의 모든 생각과 모든 행동과 나의 관심사항과 나의 즐거움과 어려움과 신음과 눈물을 아시는 주님께서 항상 최고와 최선의 응답을 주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이 나에게 관심을 가지신 것만큼 나도 하나님의 나라와 몸된 교회에 관심을 쏟게 하시고 이 땅에서 하나님의 교회를 잘 세워가는 하나님의 일꾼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나 자신을 축복하게 하시고 그리고 이웃을 향해서도 진심으로 사랑으로 축복하는 삶을 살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